안녕하세요. 힐링왕 시골아재입니다. 매실나무 꽃이 지금 활짝 피었네요. 오늘이 2월 10일, 지금 이곳 김해의 기온은 영상 8도입니다. 영상 8도인데 요즘 바람이 안 불고 좀 따뜻한 기운을 많이 느낍니다. 여기는 산딸기 밭입니다. 산딸기 밭. 지금 산딸기도 초기 올려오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옆에 요 대나무, 산딸기 밭 옆에 대나무 숲이 푸른 숲을 이루고 있습니다. 그 아래는 매실나무가 지금 꽃을 피우고 있고요. 한 2, 3일 정도만 지나면 옆에 있던 매실은 꽃이 활짝 필 것 같습니다. 입춘이 지나서 그런지 지금 농장에 많은 변화가 오고 있습니다. 벌써 이렇게 매실나무에 매실꽃이 피고 지금 산딸기 나무에도 초기 튀기 시작을 하려고 하니 말입니다. 올해는 봄이 좀 빨리 올 것 같습니다. 이 따뜻한 봄 기운을 이어받아 그 모두들 저를 아시는 모든 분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좋은 일들만 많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좋은 영상 올리겠습니다.